실용적인 정보들만 꽉꽉 채워서 왔습니다. 호주 여행을 가신다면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대중교통만 탄다고 생각했을 때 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환전이 필요한가요? 겨울 시드니에 대한 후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모두 총 경비가 사 박 오 일 일정 추천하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시드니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이번 주에 시드니 여행을 따끈따끈하게 다녀왔고요. 기억에서 흐릿해지기 전에 또 빠르게 찍어보는 총정리 영상입니다. 저도 시드니 여행 준비하면서 궁금했던 점들이나 총 경비, 맛집 등등 여러분들이 시드니 여행을 준비하신다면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들, 실용적인 정보들만 꽉꽉 채워서 왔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이십오 년 유월 십사 일부터 십구 일까지 총 사 박 육 일의 일정으로 다녀왔고요. 한국에서 시드니까지 굉장히 멀더라고요. 인천공항에서 직항으로만 열 시간이 걸리고요. 왔다 갔다 하는 데만 이틀 정도가 걸렸어요. 진짜 가는데 하루, 오는데 하루가 걸려가지고 사 박 육 일 일정인데 정말 꽉 채운 사 일 동안의 여행이었거든요. 참고로 저는 부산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부산, 인천, 시드니 이렇게 경로가 꽤 길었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그러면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총 경비부터 먼저 들어갈게요. 항공권 같은 경우는 이 인 기준 칠십육만 원을 지불했어요. 왜 이렇게 저렴한가요? 그 이유는요, 이번에 모아놨던 아시아나 마일리지를 탈탈 털었기 때문입니다. 아시아나 직항을 타고 갔는데 아시아나 마일리지 사용해서 일 인당 왕복 칠만 마일리지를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왕복 이코노미 탔고, 사실 마일리지를 전부 사용을 한다고 해도 유류 할증료를 따로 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 유류 할증료가 일 인당 삼십팔만 원씩이었습니다. 나라별로 유류 할증료가 좀 다른데 호주가 꽤나 비싼 편이었어요. 그래서 두 명이서 칠십육만 원을 지불했다. 사실 마일리지 모으면은 비즈니스 타야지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일단 아시아나에서 마일리지 비즈니스 항공권을 잡기가 정말 힘듭니다. 하늘의 별 따기 수준이에요. 사실상 잡기가 조금 힘들고, 이제 비즈니스 타려면 또 방법이 일반 항공권을 사서 그걸 마일리지로 승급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신혼여행 갈 때는 그렇게 했었는데 그것도 항공권이 비싸다. 이번에는 마일리지 탈탈 털자. 약간 가성비 느낌으로 가자. 호주 물가도 비싼데 조금 아껴보자 해서 이코노미로 왕복을 끊게 됩니다. 그렇게 십사만 마일리지를 이용했고, 저 같은 경우는 마일리지를 신한 일 점 오 에어 카드를 사용했거든요. 그게 지금은 단종이 됐어요. 내가 마일리지 좀 모아보겠다 하는 분들은 항공권만으로만 비행기 탈 때만 마일리지를 쌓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일상에서 결제할 때마다 일정 마일리지가 적립이 되는 그런 카드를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아시아나 털고 이제 대한항공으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카드 정하면 또 공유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부산러들, 지방러들은 인천공항에 가야 돼요. 좀 멀리 떠난다 하면 인천공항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해운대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인천공항까지 리무진이 있거든요. 그걸 타고 왔다 갔다를 했습니다.
그게 또 왕복 십만 원씩 두 명에서 이십만 원이 들었고요. 그리고 호주 여행을 가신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일단 여행 가시기 전에 무조건 비자 발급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티에이 어플을 까셔가지고 여권도 등록하고 카드도 등록하고 머무를 숙소 정보도 기입을 해야 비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여행 준비를 하겠다 그러면 항공권 끊으시고 그 다음에 숙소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비자 발급하시면서 이티에이에 숙소 정보를 넣으시면 아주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비자 발급이 약 만 팔천 원 정도라서 이 인 삼만 육천 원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숙소, 저희는 사 박을 했는데요. 퀘스트 노스 시드니라는 곳을 했고 여기는 호텔 형식이면서도 아파트먼트처럼 방과 거실이 있는 그런 숙소를 잡았어요. 저희는. 그래서 사 박에 구십팔만 원, 일 박당 약 이십사만 원 정도를 지불한 셈이죠. 숙소도 간단한 후기만 남겨드리자면 일단 시드니 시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거의 차로 십 분, 이십 분이면 다 갈 수 있는 그런 거리거든요. 오페라하우스에서 바다 한번 건너면 노스 시드니가 나오는데 지하철로 한두 정거장이어서 다니기가 어렵진 않다. 하지만 저희처럼 짧은 일정에는 노스 시드니 추천하지 않습니다. 괜히 조금 번거롭고 약간 귀찮았던 것 같아요. 만약에 저처럼 짧은 일정을 가신다면은 서큘러키 쪽 오페라 하우스 근처로 숙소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퀘스트 노스 시드니로 간 이유가 좀 일단 방이 넓고 가성비도 괜찮고 취사가 되면서 노스 시드니 동네 분위기가 되게 좋다고 하는 거예요. 부촌의 느낌이래요. 깔끔하고 깨끗하지만 지하철 타고 다니기는 꽤나 좀 번거로웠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결론, 숙소는 서큘러키 쪽에 잡으시고 노스 시드니에는 놀러 오셔라. 노스 시드니에 진짜 분위기 죽이는 카페 맛집들도 있거든요. 놀러 오셔라. 그리고 개인적으로 취사 해먹으려고 우리 스테이크도 해먹고 뭐도 해먹고 막 음식 만들어 먹자 해서 갔는데 생각보다 저희가 해서 먹는 게 그렇게 맛있지가 않더라고요. 사 먹는 게 더 맛있었다. 그래서 저희처럼 짧은 여행이라면 굳이 취사보다는 조금 더 view가 좋은 곳을 선택하는 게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트 쇼핑하는 것도 좋아하고 마트에서 이것저것 요것저것 사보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장 보는 걸 굉장히 즐기는데 저희가 묵은 숙소 근처에 마트들은 많았거든요. 근데 가짓수나 어떤 좀 살만한 게 좀 적은 느낌이었어요. 확실히 마트 품목 같은 경우는 서큘러키 쪽이 조금 더 많고 관광객들을 위한 너네 이런 거 많이 사지? 코알라 초콜릿 여기 있단다 하면서 찾기 좋게 관광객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 장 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서큘러키를 추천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대신에 나는 너무 비싼 숙소는 조금 부담스럽고 한 십만 원, 이십만 원대 좀 가성비를 찾고 싶으면서 아파트먼트 형태, 자는 공간과 음식을 해먹는 공간이 좀 나뉘어졌으면 좋겠어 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교통비는 사 일 동안 여행했잖아요. 시드니는 대중교통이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대중교통만 탄다고 생각했을 때 일 인당 오만 원 정도, 하루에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면은 충분히 왔다 갔다 페리도 타고 트램도 타고 버스도 타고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타는데 약 한 이천 원에서 이천오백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대신에 호주는 인건비가 정말 비싸잖아요. 우버가 정말 정말 비싸거든요. 공항에서 노스 시드니까지 가는데 이십오 분 차 타면은 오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탄다 하면은 한 이만 육천 원 정도가 나와요. 저희는 우버 두 번 탔는데 꽤나 비싸가지고 나머지는 다 대중교통 타고 다녔습니다. 대중교통 오만 원씩, 그리고 우버 두 번에 팔만 원 해서 두 명에서 총 십팔만 원 교통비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 식비. 저희는 사 일 여행 하루에 두 끼 먹었고요. 이 인 팔십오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제가 보통 어디 여행 갈 때 하루 경비를 십만 원 정도로 책정하거든요. 십만 원 안에는 식비, 카페, 뭐 교통비 요 정도가 들어가 있는 금액이에요. 근데 호주 물가 후덜덜 하잖아요. 호주는 식비가 비싸가지고 십만 원으로는 조금 어렵고 두 명에서 하루에 한 삼십만 원 정도 쓴다 생각하시면은 조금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간단한 브런치를 좀 즐겼어 하면은 한 육만 원 나오고, 스테이크랑 버거 좀 먹고 이렇게 했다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식비만 한 십만 원 정도로 일 인당 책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음주도 좀 즐기고 와인도 한잔 해야지, 분위기 좋은 바도 좀 가야지 하면은 인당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는 여유 있게 가져가셔야 외식 문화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식비가 비쌉니다. 그리고 생수가 진짜 비싸요. 생수 작은 거 한 병에 마트는 이천오백 원 정도 하고 관광지, 공항 이런 데서 사천 원씩 하거든요. 물이 비싼 편이고, 그리고 저희 부부는 술을 거의 안 마시고 파인다이닝도 한 번도 안 갔어요. 나름대로 비싼 거 안 먹는다고 했는데도 팔십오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투어비. 저희는 블루마운틴 투어 했고요. 페더데일 야생동물 공원 입장권이랑 픽업 비용 이렇게 해가지고 인당 십만 원씩 총 이 인 이십만 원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들었던 게 쇼핑비인데, 쇼핑도 저희 이번에는 좀 최소화로 했거든요. 요거는 개인 편차가 있으니까 편하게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는 두 명에서 삼십만 원 정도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항공권 칠십육만 원, 공항 리무진 이십만 원, 비자 발급 삼만 육천 원, 숙소 구십팔만 원, 교통비 십팔만 원, 식비 팔십오만 원, 투어비 이십만 원, 쇼핑비 삼십만 원 해서 모두 총 경비가 이 인 삼백오십만 원 정도가 들었습니다. 일 인 백칠십오만 원 들었고요. 호주 여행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진짜 아끼고 아껴서 할 건 했지만 다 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꽤나 가성비 있게 시드니를 즐기고 왔다. 그리고 제가 여행 갈 때 좀 궁금했던 게 환전이 필요한가요? 라는 대답인데요. 시드니 여행 가실 때 환전 없어도 돼요. 대신에 하나만 있으면 돼요. 트래블로그 카드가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트래블로그 카드 하나만 있으면 그냥 교통카드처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교통카드 따로 안 사고 그냥 공항 도착하자마자 바로 후불 교통카드처럼 쓰실 수가 있어요. 교통카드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하나머니 어플에서 바로 환전을 해버리면은 수수료 없이 카드 결제가 다 된다. 대신에 이제 카드 들고 있을 때 패디스 마켓 같은 좀 장 보는 곳 있죠. 그런 곳에서는 카드 수수료가 뭐 천 원, 이천 원 정도 조금씩 나가긴 하는데 저는 그냥 현금 들고 다니는 게 좀 귀찮아서 카드로 결제하는 게 훨씬 훨씬 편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남편이랑 저랑 둘 다 트래블로그를 각각 하나씩 만들어서 갔거든요. 너무너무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 카드 광고 아니고 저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사용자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어, 시드니 하면 뭔가 영어권 나라고 나라도 엄청 크고 물가도 비싸다고 하니까 혼자 여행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막상 가보니까 혼자 여행하기에도 너무 괜찮은 도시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혼자 나는 준비하고 있다, 혼자 가도 될까라고 생각하신다면은 너무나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일단 대중교통이 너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페리 타고 갔다가 트램 타고 갔다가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하면은 웬만한 모든 곳은 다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유럽 여행 가는 것보다 치안이 훨씬 더 좋아요. 막 말을 걸거나 소매치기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치안적으로도 좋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시드니 오지나 이렇게 씨씨티비가 없는 곳 이런 곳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시드니 관광지 한정이다, 이 부분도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밥 같은 경우도 혼자서 브런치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아사이볼 먹고 이런 거 너무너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혼밥도 충분히 가능한데, 아 나도 오늘 저녁은 스테이크랑 이렇게 파스타 좀 썰면서 와인 한 잔 하고 싶다 할 때 메뉴를 여러 가지 시키기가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해요. 외식비가 비싸다 보니까. 그래서 혼자 여행 가실 때는 그런 게 조금 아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근데 나는 어, 재력이 넉넉하고 경비 문제가 없고 하면은 나 혼자서 뭐 스테이크랑 파스타 먹어도 되지 뭐. 상황에 따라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겨울 시드니에 대한 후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유월 십사일부터 십구일까지 다녀왔잖아요. 이때가 이제 겨울이 시작되는 초입인가 봐요. 어떤 사람들은 긴팔, 가죽 자켓, 현지인들은 대부분 패딩을 입고 다녔고, 여행객들이나 저 같은 경우도 자켓류 있죠. 약간 늦가을 정도의 그런 아우터들을 챙겨갔었거든요. 근데 추웠습니다. 저는 호주의 겨울이라고 해도 그렇게나 춥겠어? 뭐 좀 가을 느낌이겠지 하면서 갔는데 정말 아침이랑 밤에는 덜덜덜덜 떨릴 만큼 추웠어요. 저희는 나중에 이제 핫팩을 찾아다녔는데 호주 겨울에 가시는 분들은 핫팩 꼭 챙겨 가시는 거 추천드리고 조금 얇게 껴입을 수 있는 옷들 챙겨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또 해가 뜨면은 한 시에서 한 네 시까지 해 지기 전까지는 좀 따뜻하거든요. 그러면 또 조금 더워가지고 이렇게 옷을 벗어서 걸치고 다녔어요. 그래서 일교차가 굉장히 심했다. 그리고 겨울 시드니를 이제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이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게, 호주의 겨울은 오후 네 시 반이면 해가 지거든요. 한 다섯 시 되면 해가 다 져요. 그래서 다섯 시 이후에 그렇게 할 만한 게 많이 없습니다. 호주는 카페도 한 세 시면 문을 닫아요. 그럼 이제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열려있는 곳은 식당이나 술집밖에 없지. 그래서 저희는 저녁 먹고 숙소 들어왔는데 일곱 시, 여덟 시인 거예요. 그래서 어, 뭐 하지? 하면서 한 열 시, 열한 시 때 자고 그랬어요. 일찍 자고 또 일찍 일어나고 좀 그런 건강한 패턴으로 살게 되더라고요. 좀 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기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해가 빨리 지는 게 아쉽긴 했어요. 아니 그리고 호주 겨울 춥잖아요? 근데 난방이 잘 안 돼요. 히터를 틀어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저희는 숙소에서 너무 추워가지고 숙소에서 약간 벌벌벌벌 떨었거든요. 그래서 숙소에서 입을 좀 따뜻한 옷이나 도톰한 양말 챙겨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에 호주는 춥다, 패딩 입고 다닌다, 이 부분 참고하셔서 준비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사박 오일 일정 추천하시나요? 일단 이동 시간이 길잖아요. 열 시간씩 걸리고 비행기 값도 비싸고 해서 사실 여유만 되신다면은 일주일, 십 일 이렇게 가시는 걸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이걸 물어보시는 분들은 이런 상황이실 거잖아요. 저희 같이 이제 너무 길게 휴가를 가기는 조금 어렵고, 길게 쉬면 한 오 일에서 육 일 정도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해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물어봐 주셨을 테니까 저희가 그렇게 여행하고 온 입장에서 사 일이면은 사실 시드니 다 돌아볼 수 있어요. 사 일 중에서도 저희는 하루를 투어 썼기 때문에 삼 일 동안 시내를 돌아봤거든요. 삼 일 동안도 사실상 거의 다 돌아봤다. 그래서 사 일 좀 부지런히 움직이시면은 시드니 볼 거는 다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여유가 많진 않아서 사 박 오 일, 사 박 육 일을 추천드리진 않고요. 하지만 할 수는 있다. 조금 아까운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저희는 이번에 항공권을 싸게 갔는데도 아, 돌아오는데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비싸게 주면 더 아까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딱 사 일, 오 일밖에 시간이 안 된다 하면은 조금 더 가까운 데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블루마운틴 투어 추천하시는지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사 일밖에 안 있으면서 또 야무지게 투어를 하고 왔답니다. 남편이 별을 너무 보러 가고 싶다고 해서 블루마운틴 투어를 신청을 했어요. 근데 결론적으로 저는 블루마운틴 투어는 그렇게 솔직히 제 마음에 와닿진 않았거든요. 솔직히는 조금 별로였다. 왜냐면 저는 자연 경관에 그렇게 감동을 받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그 장소가 그래도 스토리텔링이 있고 여기가 역사가 있고 어떤 살면서 꼭 한번 봐야 된다 하는 그런 곳이라면은 가볼 법할 것 같은데 대부분 하는 블루마운틴 투어가 그냥 정말 사진 찍고 이동, 사진 찍고 이동, 사진 찍고 이동이거든요. 그리고 사실 큰 어떤 감명 깊은 장소이거나 스토리가 있지도 않았다. 그래서 안 그래도 짧은 일정에 블루마운틴 투어까지 하려니 저는 솔직히 시간이 조금 아까웠습니다. 사실 남편도 조금 별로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별 본 게 너무너무 좋았대요. 저도 별 본 건 좋았는데 별 하나만 좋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인 후기로는 저는 비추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맛집 추천. 맛집은 제가 더보기란에 구글 링크 남겨둘게요. 사실 맛집은 저희 이번에 진짜 다 성공했거든요. 저희는 밥 먹을 때마다 어? 호주에 누가 밥 맛없대. 너무 맛있는데 비싸서 그렇지 하면서 진짜 싹싹 긁어 먹었어요. 어디 어디 다 갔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시드니 브이로그 참고해주시고요. 그 중에서도 제일 맛있었다, 여기는 꼭 가보세요 하는 곳들 다섯 군데 추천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저는 제일 맛있었던 셰프 앤 웍. 여기는 사실 한국인 분들 진짜 많이 가세요. 아시안 음식집인데 이렇게 볶음이 유명하거든요. 여기서는 시그니처 비프 볶음 꼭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볶음 우동을 꼭 드셔보세요. 대신에 여기는 짜고 자극적인 편이라서 나는 좀 짠 거 잘 못 먹어 하시는 분들은 비추. 저는 짜고 자극적인 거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셰프 앤 웍 맛있었고 그 또 시드니까지 왔는데 버거는 한번 먹어야 되지 않겠나 하시는 분들은 바루카라는 곳을 꼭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수제 햄버거 맛집인데 바처럼 되어 있거든요. 점심도 먹을 수 있고 저녁도 먹을 수 있는데 저녁에는 이제 맥주 한 잔이랑 하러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점심 때는 거기서 포장해서 바로 옆에 보타닉 가든 공원이 있어요. 거기 포장해서 피크닉을 즐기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거기 가시면 블레임 캐나다 버거를 꼭 드셔주시고요. 그리고 고구마 튀김을 정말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전 처음에 고구마 튀김이 한 만 사천 원 정도 하길래 에? 고구마 튀김이 왜 이렇게 비싸? 했는데 한 입 먹어보고 완전 아, 너무 맛있다. 내일 또 먹고 싶다 싶을 정도로 진짜 맛있었거든요. 단짠 단짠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또 짭짤하고 국물 좋아해. 난 국물파야 하시는 분들은 니치 개수도라는 라멘집에 가시면 되는데요. 여기 진짜 맛집이거든요. 찐맛집. 여기는 가시면 뭘 드시면 되냐면 스페셜 미소 라멘을 드시면 됩니다. 저희는 스파이시 라멘이랑 스페셜 미소 라멘 먹었는데 미소 라멘이 진짜 약간 근본의 느낌이에요. 제가 최근에 먹어봤던 라멘들 중에서 가장 자극적이고 맛있었어요. 국물 진짜 진하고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나 이제 피자 햄버거 못 먹겠어. 나 국물 먹어야 돼 하시는 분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본다이 비치의 아사이볼 맛집. 저희 이번에 아사이볼을 세 번 먹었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었거든요. 본다이 비치 가시는 분들은 한 그릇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료도 아낌없이 넣어주는 느낌? 조금 비싸지만 맛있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도 추천드리고 싶고, 그리고 한국인들 약간 국룰 코스죠. 싱그로서리 힐즈. 여기는 브런치 가게인데 진짜 많은 분들이 가세요. 여기서 저 구독자님들도 만났습니다. 여기 가시면 바나나 빵이랑 아보쇼 이렇게 두 개 드셔보시면 좋은데 후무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보쇼 추천드리고요. 바나나 빵은 너무 폭신폭신하고 달콤해서 맛있거든요. 브런치 실패 없이 즐기고 싶다 하는 분들 추천드릴게요. 대신에 커피는 산미가 강해서 커피는 거의 다 남겼던 걸로 기억을 해요. 맛집 탑 파이브는 여기까지. 그리고 이번에 제가 여행해보면서 느낀 게 통틀어서 이거 제일 잘 챙겨갔다라고 생각하는 게 이 어댑터거든요. 일 구짜리 이렇게 생긴 거. 이게 호주 어댑터는 좀 다르게 생겨가지고 멀티 어댑터보다 일 구짜리가 짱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 너무너무 잘 썼거든요. 쿠팡에 오천 원이면 사는데 이거 한 두 개 정도는 가져가시면 유용하게 잘 쓰실 거예요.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보조 배터리. 우리나라처럼 막 카페나 이런 곳에서 충전하기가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충전할 곳도 마땅치 않고. 그래서 보조 배터리는 꼭 필요해서 보조 배터리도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쇼핑 리스트. 이번 여행에서 어떤 거 사왔는지 요거 한번 풀어볼게요. 절제한다고 절제를 했는데 그래도 좀 귀여운 것들을 사왔어요. 일단 시드니 여행 가면 꼭 가게 되는 패디스 마켓에서 사온 키링들입니다. 이 키링 많이 보셨죠, 여러분? 코알라 키링, 캥거루 키링, 쿼카 이런 너무 귀여운 키링들. 패디스 마켓 가면은 칠 불이거든요. 대부분 세 개 사면 이십 불에 구매할 수 있어요. 세 개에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이면 구매할 수 있는데 기념품, 선물용으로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너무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제 이런 마그넷, 마그넷 같은 거 삼 불, 코알라 병따개 이런 거 사 불, 이런 것들도 촘촘다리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캥거루 육포가 유명하다고 해서 사봤는데 그거는 좀 맛없어서 저희는 많이 못 먹고 남겼거든요. 그래서 캥거루 육포는 약간 안 맞았다. 그리고 패디스 가시면은 귀여운 캥거루 키티, 뭐 코알라 키티 이런 키티 시리즈가 있을 거예요. 이게 오십 주년 기념으로 시드니에서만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패디스 마켓보다는 시드니 시내 면세점으로 가시는 게 더 저렴합니다. 시드니 시내 면세점 가면은 하나에 개당 십구 불이에요. 개당 한 만 육천 원 정도? 훨씬 더 저렴하고 종류도 많이 있으니까 면세점으로 가시는 게 더 이득이다. 저는 키티 키링 이번에 이렇게 깔별로 구매를 해왔고요. 짜란! 너무 귀엽죠? 키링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가 붙어있진 않아요. 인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새끼 코알라, 캥거루도 새끼 캥거루가 붙어있거든요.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인형이랑 키링을 사왔다. 더 큰 것도 있었는데 저는 이 사이즈가 딱 좋았어요. 캥거루 키티는 딱 지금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가시는 분들 하나쯤 기념품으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키티, 그리고 키티 키링 이렇게 자그마한 거. 이거는 핸드폰 줄 같은데 달 수 있는데 요거는 페디스 마켓밖에 없었어요. 하나에 십 불이었습니다. 팔천 원 정도? 구매하실 분들은 페디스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다음에 시내 면세점 가는 분들은 이렇게 마카다미아를 많이 구매하실 것 같은데요. 이거는 사오면 진짜 인기가 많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할까 할 때 한 봉 더 쟁이시라. 저희는 선물용으로는 요거, 저희 먹을 거는 요거 샀는데 이거 마카다미아도 면세점이 더 저렴해요. 현지에서 먹을 거는 페디스에서 구매하시고 한국으로 가져오실 거는 면세점에서 구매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저는 이거 바닐라 roasted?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다음에 캄보스 커피. 이 커피는 진짜 유명하잖아요. 저희는 카페 갔을 때 맛있어서 요거는 선물하려고 이거 홀 원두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초콜릿 이런 거는 콜스나 울월스라는 마트를 가시면 되는데 요거 두 개를 꼭 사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개구리 초콜릿, 코알라 초콜릿. 개구리 초콜릿이고요. 밀크 초콜릿이고 맛있습니다. 개별 포장이니까 통으로 선물해도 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선물하실 때 낑겨서 같이 이렇게 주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거나 아니면 코알라. 얘는 안에 뭐가 들어있거든요. 트윅스 아시죠? 요렇게 안에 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저는 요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개구리가 조금 더 맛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선물하실 때는 두 개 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것도 진짜 많이 보이길래 이것도 구매를 했거든요. 이것도 선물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치약. 이 브랜드 거 많이 보신 적 있으시죠? 이거 사실 저도 다른 나라에서도 많이 봤었는데 이게 되게 개운하고 시원해요. 그래서 보이는 김에 구매를 해왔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저는 공항 면세점에서 구매했는데 요거는 마누카 꿀 사탕. 이렇게 프로폴리스 성분 들어가 있는 사탕이에요. 요런 거는 어르신들 선물하기도 좋을 것 같고 호불호 되게 강하다고 하던데 저는 맛있었거든요. 은은한 단맛에 그 특유의 프로폴리스 특유의 약간 그 쌉싸름한 그런 느낌 살짝 드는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저는 꽤 맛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선물용으로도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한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쇼핑 끝! 원래 영양제도 많이 사오려고 했거든요. 영양제가 유명하다고 해서. 근데 막상 갔는데 영양제 종류가 너무 많고 막 어지러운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영양제가 막 아주 저렴하다라고 못 느끼겠더라고요. 영양제 하나에 그냥 기본으로 이, 삼만 원 정도, 좀 비싼 건 사, 오만 원씩 하니까 이게 비싼 건가? 이게 좋은 건가? 뭐가 싼 거고 뭐가 비싼 거지? 그 구별을 잘 못하겠어서 아예 모르겠다. <laughs> 영양제는 다음에 사자 하고 내려놓고 왔습니다. 그래서 나 영양제 꼭 쟁여올 거야 하시는 분들은 종류나 가격 비교를 조금 상세하게 해서 이제 사전 조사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시드니 여행하면서 모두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번 총정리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또 저는 다음번 재미난 영상, 좋은 정보들로 인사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